옛날에는 여기 한 번도 온 적이 없어요. 사람이 없고 누가 오지도 않고 불편물 잔뜩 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갑질 의혹, 횡령 의혹, 거기에다 의료법 위반 혐의까지. 자, 이런 의혹들에 덧붙여서 이제는 거짓 해명 논란까지 일고 있는 방송인 박나래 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니면 아니다. 오해면 오해다. 맞으면 맞다. 잘못했다. 뭐 이런 명확한 해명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말 사이에 추가 의혹들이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해명이 시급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불법 의료 시술 부분인데요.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 촬영을 나갈 때도 이 이른바 주사 이모를 함께 데리고 다녔다라는 의혹까지 알려졌습니다. 주변에 입단속까지 시켰다는 얘기까지 들려요. 어떻게 된 거죠?
그렇습니다. 해외 출장, 그러니까 해외에서 촬영할 때도 소위 말하는 주사 이모를 동행했을 뿐만 아니라 매니저에게는 이거 완전 문제되는 거다. 한국에 알려지지 않길 바라고 특히 회사에도 알리면 안 된다라고 입단속을 하는 내용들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이 주사 이모가 해외 출장을 하고 이렇게 이제 무분별하게 의료행위 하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고 위법하다라는 인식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박나래 씨에게는 굉장히 불리한 증거로 활용될 수 있는 대화 내용입니다.
네, 처음에 이 논란이 불거졌던 시기에는 이거 합법적인 왕진을 받은 거다 이렇게 처음에 주장했었거든요. 그런데 박나래 씨가 이렇게 주변에 입단속을 시켰다. 이거 문제될 수 있다. 이거 조용히 해야 된다. 라고 했다는 거는 스스로도 이거 문제가 되는 걸 인지하고 했다는 거잖아요. 앞뒤가 또 안 맞네요. 이 부분에서.
네, 처음에 변호사들의 주장은 평소에 다니는 병원에서 적법한 절차로 왕진을 온 것이기 때문에 의료법 위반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계속된 폭로 과정을 보면 의료인이 아님을 알았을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의료기관 외에서 왕진 진료받는 게 정해진 요건에 부합하지 않는다라는 여러 가지 지적이 따르고 있는데 추가적인 구체적인 해명은 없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의료단체에서는 철저한 수사 그리고 철저한 재발 방지가 필요하다라고 목소리를 내고 있는 만큼 의료법 위반의 공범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의료법은 기본적으로 무의료업자가 의료행위를 할 때 처벌하는 조항을 두고 있지만 만약에 외부적인 제3자라고 하더라도 이 무면허업자에게 의료행위를 시키거나 의료 자격이 없는 것을 알면서도 계속적 반복적으로 의료행위를 받으면 공범으로 처벌받을 여지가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니까 이게 불법인 거 알면서도 받았다라는 부분, 이 부분이 굉장히 핵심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러한 정황을 의심케 하는 내용들이 속속 나오고 있어서 글쎄요, 명쾌하게 언제쯤 해명할 수 있을지 기다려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이 박나래 씨가요, 이 의료법 위반 행위를 강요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전 매니저에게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이미 나한테 너 약을 줬기 때문에 한 번 준 이상 너희도 이거 벗어날 수 없어 라는 취지의 메시지를 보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게 강요 또는 협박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일단 이미 전 매니저들이 경찰에 고소장을 접수했죠. 관련된 사실관계를 기초해서 의무 없는 일을 협박을 통해서 강요했는지 여부도 추가 수사 대상이 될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고요. 특히 이 일을 영령 못할 수 있다는 것은 어떤 신분상의 직업 수행을 못하게 할 수 있다는 협박으로도 받아들여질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전후 과정을 좀 살펴봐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대화 자체를 보면 이게 합법적인 일이 아니라는 점을 인식을 하고 왜 일을 도와주지 않느냐, 문제되면 같이 문제가 된다라는 인식을 보이고 있어서 이 역시 불법성에 대한 인식이 뚜렷하다라고 평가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과연 이 추가 해명은 도대체 언제 나올지요? 그리고 명쾌하게 기명기고 아니면 아니다, 이런 설명이 필요할 텐데요. 계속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